저번 영상은 대전 국밥집 두 곳을 소개했는데요. 이번에는 짬뽕 맛집 딱 두 곳을 소개드립니다. 첫 번째, 이십사 년 삼월 출장 중에 들른 대전 둔산동 짬뽕관. 오후 아홉 시에 들렀는데 내부는 아주 깔끔하고 넓었습니다. 짬뽕은 맵기 선택과 곱빼기 주문까지 가능했고 고온 이백 도 이상의 화력으로 해물과 채소를 함께 볶아서 얼큰한 맛이 일품이었는데요. 참고로 가정집과 전문 음식점의 맛의 차이는 바로 화력이라는 사실. 두 번째는 이십사 년 칠월 광주 첨단의 조선짬뽕. 이곳은 불맛의 풍미가 장렬하는 곳으로 불맛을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 다른 중국집보다 양이 많았는데요. 해장하기 좋은 짬뽕의 정석이랄까요? 이상으로 짬뽕 맛집 영상을 마무리하며 다음엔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